물리치료를 받으러 병원에 가면 대부분 해주는 게 비슷합니다. 보통 세 가지 치료를 해주고 비용은 오천 원에서 만 원 정도 받습니다. 병원마다 물리치료 장비도 다르고 의사의 생각도 다를 텐데 왜 치료는 다 비슷한지 오늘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물리치료는 비급여 물리치료는 해당되지 않고 급여, 즉 나라에서 제공하는 의료보험의 혜택이 적용되는 물리치료에 대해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원에 가서 물리치료를 받으면 약속이나 한 듯이 보통 세 가지 치료를 받습니다. 하나는 표층 열치료, 그리고 심층 열치료, 그리고 전기치료입니다. 치료 시간은 세 가지 합치면 삼, 사십 분 정도 되고 비용은 한 오천 원에서 만 원 정도 하죠. 물론 이건 병원마다 다르고 내가 이 병원에 처음 갔느냐 아니면 두 번째로 갔느냐에 따라서 병원 비용이 좀 달라지기도 합니다. 대략적으로 그렇다는 겁니다. 표층 열치료는 피부의 표층에다가 열을 주는 겁니다. 즉 얕은 층이라는 얘기죠. 피부와 그 밑에 일, 이 센티미터 정도 깊이의 열을 가해주는 방법이고, 심층 열치료는 그것보다 조금 더 깊은 쪽, 우리 몸의 근육이나 관절같이 피부로부터 한 사, 오 센티미터 정도 깊이 있는 걸 얘기하고, 전기치료는 그냥 전기치료입니다. 이 세 가지 치료는 의료보험이 적용된다 그랬죠. 의료보험이 적용된다는 말은 치료를 받고 나면 환자분은 그 전체 비용의 일부만 부담을 하게 되고 나머지는 나라에서 병원에다가 내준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나라에서 병원에다가 돈을 내주는데 아무 생각 없이 막 내주지는 않겠죠. 반드시 나라에서 정한 기준에 따라서 치료를 해야지만 나라에서 병원에다가 돈을 줍니다. 그래서 나라에서 정한 기준이 중요한 거고, 모든 병원에서 그 나라에서 정한 기준에 맞춰서 치료를 하다 보니까 모두가 다 비슷한 형태의 물리치료를 시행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그 기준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시겠습니다. 보시는 자료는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 공개한 자료입니다. 일 번 항목을 보시면 표층 열치료를 시행할 때에는 온습포나 적외선 치료를 시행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말을 얼핏 보면 온습포나 적외선 그리고 그 외에 다른 치료들로 시행을 할 수 있다 라고 해석될 수도 있지만, 이 심평원에서 이러한 자료에서 나와 있는 문구에서 조금 어긋나게 치료를 하면 나라에서 병원에 돈을 제대로 주질 않고, 아, 너네는 우리가 정한 기준에서 좀 어긋나게 치료를 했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병원들이 그런 시비를 걸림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딱 이 문구에 나와 있는 대로 온습포 또는 적외선 치료를 시행하는 겁니다. 온습포는 핫팩이라고도 하는데 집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뜨거운 찜질기입니다. 허리가 아플 때 침대 위에 올려놓고 허리를 찜질하기 위해서 쓰는 그런 따뜻한 매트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적외선 치료는 아이알이라고도 하죠. 아이알이 infrared라고 해서 적외선이라는 뜻인데, 사진으로 보시는 것 같은 램프 이런 걸 많이 보셨을 텐데 이런 걸로 치료를 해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환자에게 표층 열 치료를 시행하고 그 중에 일부 금액을 나라에서 받기 위해서는 온습포나 적외선 치료기 둘 중에 하나를 이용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모든 병원에서 그 둘 중에 한 가지를 이용하고 있고요. 그럼 두 번째인 심층 열 치료를 치료하는 기준에 대해서 보시겠습니다. 초음파, 극초단파, 초단파 등으로 치료를 해야 된다고 나와 있죠. 이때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언급되지 않은 다른 기구를 이용했을 경우에는 유효한 치료로 나라에서 인정을 해주지 않는 경우가 있어서 여기에 나와 있는 세 가지, 초음파, 극초단파, 초단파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이용해서 병원은 환자분에게 치료를 해드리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초음파는 치료용 초음파입니다. 우리가 건강검진을 하거나 어디 아픈 곳을 검사를 받을 때 초음파로 검사를 하고 결과를 듣는 그런 초음파가 아니고 몸 안에다가 열을 가하는 초음파입니다. 초음파라는 원리 자체는 공통적이지만 지금 말씀드리는 열 치료를 위한 초음파는 그 결과가 나오는 게 아닙니다. 건강검진 할 때처럼 말이죠. 그래서 물리치료 받으러 가서 초음파 치료를 받고 치료가 끝난 다음에 어, 초음파 결과가 어떻게 되죠? 라고 물어보면 그 치료를 한 치료사는 좀 당황을 할 수가 있겠죠. 결과가 나오는 게 아니라 초음파라는 기구를 이용해서 열 치료를 하는 겁니다. 이런 기계를 몸 안에다가 대고 초음파를 발사하게 되면 그 파가 몸 안으로 깊숙이 파고들면서 열을 냅니다. 앞서 말씀드린 온스포나 아이알 같은 경우에는 그거를 쬐고 있는 피부의 겉층이 따뜻해진다면 이 초음파 같은 경우는 몸 안으로 깊숙이 파고들어서 몸의 깊은 부분, 근육이나 관절 같은 부분에 열을 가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극초단파나 초단파 기구도 초음파 기기와 비슷한 원리를 이용해서 몸의 깊은 부분, 즉 심층에 열을 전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전기치료를 보시면 이 자료에는 경피적 전기자극치료라고 나와 있습니다. 경피적 신경자극치료라고도 하는데 간섭파 전류치료로 시행할 수도 있다라고 나와 있잖아요. 이 경우에는 경피적 신경자극치료를 시행하거나 간섭파 자극치료를 하거나 둘 중에 하나를 시행할 수가 있다라는 뜻입니다. 경피적 신경자극치료나 간섭파 치료 둘 다 모두 전기자극치료입니다. 전기를 우리 몸에 전달하는 방식이 좀 다를 뿐이지 찌릿찌릿한 느낌이 들면서 전기 자극이 가해지는 건 비슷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전기 자극이 몸에 가해지게 되면 우리 몸에서는 그 전기 자극을 느끼느라 원래 느끼고 있던 통증을 좀 둔감하게 느껴지게 되는 그러한 기전이 있습니다. 그러한 원리를 통해서 전기 자극을 가해줌으로써 원래 내가 느끼고 있던 통증을 좀 못 느끼게 해서 진통 효과를 발휘하는 겁니다. 정리하면 병원에 가서 물리치료 해주세요. 근데 비급여는 싫고 보험되는 걸로만 해주세요 라고 말한다면 일반적으로 핫팩이나 적외선 중에 한 가지, 그리고 초음파나 극초단파, 초단파 세 개 중에 한 가지, 그리고 경피적 신경자극치료나 간섭파 치료 중에 한 가지, 그래서 총 세 가지 치료를 받게 되고 시간은 대략 삼, 사십 분 정도 걸리고 비용은 대략 오천 원 정도 합니다. 병원에 따라서는 치료를 좀 길게 해주기도 하기 때문에 한 시간 이상 걸릴 수도 있고, 비용도 간단히 말씀드려서 오천 원이라고 했지만 내가 이 병원에 처음 갔느냐 아니면 두 번째 이상으로 다시 재방문을 한 거냐에 따라서 비용이 달라질 수 있고, 또 병원마다 이 보험되는 치료에다가 추가로 나름대로의 비보험 치료를 한두 가지 정도 묶어서 처방을 내기도 합니다. 그런 경우에는 몇만 원이 더 비싸지겠죠. 하지만 공통적으로 병원들이 시행하고 있는 물리치료는 이렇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